아따, 앵두 많이 열렸다. 먹지도 않는 거. 이제 앵두에 손이 안 가네. 아따, 씨발, 날씨 존나 뜨겁네. 아우, 아침부터 30 몇 도나 정전이 됐구만. 라디오가 IP 카메라도 꺼지고 죽었다 살아나고.
더불어민주당 윤건영 의원은 오늘 오전 MBC 라디오 김종배
어휴, 11시 40분인데 숨이 막힌다. 숨이 막혀. 물이 딸린다. 물이 딸려. 오이 봐라, 겁나 굵다. 물이 딸려서 아유, 안되겠다. 꺼야 되겠네. 저번에 비 올 때 심었는데 그래도 많이 안 죽고 살았네. 야, 씨, 흙이 바짝 말랐다. 살아있는 게 신기하다. 가뭄이 들어가지고 논에서 썩은 냄새가 난다. 아이고. 날씨 진짜 존나 덥네. 씨. 에이, 구라청 비 온다더니만. 이 점적 라인 틀었는데 저기 물이 나오나 한번 볼까? 야, 이거 새들이요. 이거 또 파작해놨네. 이거 도랑물이 다 됐네.
우씨. 야, 순환밸브 틀어가지고 압을 낮춰도 이게 자꾸 풀리네. 밭이 제일 높아가지고 얘가 좀 압이 딸리네. 한번 고추가요. 이것들이 비닐만 찢어봐 그냥 확. 씨. 응? 뭐야 이거, 흙 다 빠져놓고. 뭐야 이거. 지네가 또 있네. 이름 나물 봐라, 겁나 크다. 새가 엄청 많이 파먹었네. 뭐 이거 뭐 한 판 두 판, 한 판 두 판 밖에 못 심겠는걸. 두 판, 두 판도 다 못 심었네. 뭐씨, 40명 이상은 달려나. 애들 장난치나. 야, 며칠 사이에 엄청나게 달렸네. 원래 내린 비 중에 가장 반가운 비네. 가뭄이 해소될 것. 저 뭐야? <gasps> 두꺼비. Oh my god. 와, 겁나 크다. <laughs> 무서워. <laughs> 야, 오메.
야, 오늘 일기예보 20에서 50mm 비 온다는데 비가 오겠냐? 응? 야, 저리 가! 씨.
중요한 역할을 했어요.
중요한 그죠. 악역.
면세 카드를 안 가지고 왔어. 면세를 못 받았네. 에이씨, 진짜. 고라니 막.
자체 진상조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보도에 신성민 기자입니다.
비가 아까는 6시, 8시, 9시까지 온다더니만.
유족을 국회로 초청해 간담회.
고추니 고추 약치자는데 비가 6시에 온다는데 이 뭐 이래 이거. 약을 처음 하러. 야, 너 왜 똥을 새끼들아 이다가 막 싸는 거야? 어? 자식들이 이게. 약을 치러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씨. 야, 안 내려가 이 새끼 확. 아이고야, 이거 뭐 안 뜯어 먹었겠네. 벌레 그냥 벌레를 사육해버렸네. 곰태이. 이야, 뭐 비가 그렇게 많이 왔는데도 뭐 물이 별로 없네.